그리고 어제 전날에 왔는데 예매가 안 된다 해서 오늘 그냥 왔습니다. 일단 표도 있는지 몰라가지고 여기 No Advance Ticket 적혀 있어가지고 예약도 못했어. 2 p.m.? 오케이. 버스 넘버 355번. 완전 원초적인 시스템인데 그냥 글로 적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제가 가려는 비간이라는 도시가 북부에 있는 도시인데 옛날 스페인 식민지 지배를 받았을 때 당시에 그 모습을 거의 그대로 남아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한번 그쪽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또 한 5시간, 6시간 달려야 돼서 일단 밥을 뭘 먹어야 돼. 스파게티랑 치킨 세트 이렇게 먹었는데 생각보다 양이 너무 없어가지고 오늘은 스파게티 하나 추가했습니다. 원래는 5시간, 6시간 버스 타야 되니까 별로 안 먹으려 했는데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안 시키면 뭔가 억울할 것 같아가지고. 다리 먹고 싶었는데 날개를 주네. 저번이랑 같은 거 시켰는데 다리가 없으면 날개를 주나? 비간, Yeah.
Going to Vigan? Oh, number 5.
Number 5?
Yeah.
아, this bus? Do you have coffee?
Coffee, I have no.
No? 아, 커피가 없구나. 참자. 일단 무슨 버스였더라? 아, 그래, 이거.
Vegan? I did.
직항이 아니고 최종 목적지가 라오아그라는 곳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내렸다가 탔다가 내렸다가 탔다가 해서 통로에도 앉아서 가고 그래요. 지금 신기한 시스템. 꽉꽉 채워서 가는 것 같아. 내부가 너무 추워가지고 긴팔은 필수.
도착. 정확히 6시간 만에 비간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구나. 여기서 원래 7시 반에 분수쇼가 일어난다 하는데 지금 8시니까 여기 이거는 내일 봐야겠다. 여기서 매일 7시 반쯤에 분수쇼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길거리들이 완전 분위기 있다. 점심에 졸리비를 먹고 왔기 때문에 초킹 가볼까? 여기? 초킹 뭐 하는 데지? 중국 요리. 저기는 뭐야? 맥도날드? 아, 또 뻔한 메뉴들이네. 야, 벌써 말이 다녀? 저 초킹 먹어보고 숙소로 오늘은 들어가는 걸로. 확실히 유럽 느낌이 난다. 식당 직원들이 너무 반겨줘가지고 일단 첫인상은 좋습니다. 근데 뭘 시켰는지 모르겠다. Thank you. 오, 많다. 오, 많아 많아. 이렇게 볶음밥이랑 볶음면, 콜라까지 해가지고 190페소 나왔어요. 마닐라, 바기오 여행할 때부터 이 매장을 봤었는데 보기만 했지 이렇게 먹는 건 오늘 처음인데 왜 몰랐을까? 필리핀 3대 음식, 망이나살, 졸리비, 초킹 3대 음식. 이건 그냥 야끼소바. 볶음밥은 중국집 시켜 먹을 때 먹는 볶음밥. 맛있어. 아, 초킹이 아니고 차오킹, 차오킹. 근데 여기도 패스트푸드점이 전부 다 유럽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우리 한국으로 치면 경주에 가면 스타벅스나 뭐 버거킹 매장들도 한옥처럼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약간 그 느낌처럼. 아무튼 비간. 방금 거기 식당에서 고기가 안 나올 줄 알았거든요. 여기가 비간이라 해서. 근데 고기가 나왔네. 그리고 지금 제가 여기 20분 걸어가는 이유가 제가 버스에서 또 숙소 예약을 했는데 아까 그 유럽 건물들이 있는 그쪽 번화가에는 숙소가 되게 비싸더라고요. 여기가 게스트하우스가 없는 것 같아 거의. 봐봐, 이렇게 거의 다 호텔이더라고요. 이렇게 유럽식으로 해가지고. 와, 씨, 내일도 일찍 들어가야겠다. 진짜 아무것도 없네. 동네 구멍가게 이렇게 딱 하나 있는 정도? 지금 이 영상에도 아무것도 안 나올 것 같은데. Hello, Red Doors. Oh yes.
Do you have the reservation, sir?
Yeah, I made reservation.
What name, sir?
Name? 병옥항. 병옥항.
Let me check, sir.
<laughs>
Yo, Okang, sir.
Yeah, 병옥항.
Yo Okang.
2만원짜리인데도 건물이 고급져 보인다. 유럽식. 오. 네, 1박에 정확히는 20,700원? 20,800원 정도인데 이렇게 꾸며놨고 필요 없고. 모기인가? 모기까지 선물을 주셨네. 아, 이게 이불이구나. 오호. 왜 물이 안 나올까? 아, 닫혀 있었나? 오.
Okay, sir.
아, thank you.
<laughs> Okay, sir.
아, thank you, thank you. 아. 아무튼 물 샌 흔적도 있고, 그리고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 다른 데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물도 주고, 면봉, 샴푸, 빗, 비누, 칫솔, 치약 세트 두 개나. 여기서 도착했는데 일단 첫인상은 유럽을 한 번도 안 가봤지만 너무 유럽 느낌이 나가지고 조금 놀랍긴 했는데 내일 낮에 봐야 뭐 제대로 보는 거니까 그거는 패스하고 오늘 이렇게 비간까지 이동하는 모습 짧게 보여드렸는데 그러면 오늘 영상도 끝. 더워, 씨. 여기 왜 이렇게 더럽냐?
Motherfucker gentleman.